어려운 유형. 어려운 유형 중에 하나니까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일반항을 찾아 수열의 합 구하기. 자, 그럼 내가 요거 더하래. 보시면 얘가 일반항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곱하기 형태 돼 있으니까 앞뒤 따로 분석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1, 2, 3이니까 점점점 가면 얘 a n번째 항일 때 앞은 얼마가 돼? 당연히 n이 되겠지. 그럼 뒤에 거 확인해 볼게. 뒤에 거. 얘가 5, 6, 7이지. 얘 등차 수열인데 등차가 얼마짜리? 1짜리인 거야. 그럼 여기다 써줄게. 얘가 1 플러스 첫째 항 4 나오게. 무슨 뜻이냐면 5, 6, 7이죠. 얘 공차 얼마짜리? 1이니까 일반항이 어떻게 되냐면 그냥 n이라고 쓰고 그 다음 1 넣었을 때 5 나와야 되니까 4. 그래서 n 플러스 4 여기다 넣어준 거야. 이렇게 생기네. 이렇게 내준 거야. 근데 이걸 내가 지금 몇 개까지 더하는 거냐면 1부터 10번째 항까지 더해주는 거야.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얘가 두 번째 항이고 얘가 몇 번째? 이 10 보면 알 수 있으니까 10번째 항 이건 거야. 그럼 요거의 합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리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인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가 뭐야? k 곱하기 k 플러스 4다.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요거 전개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전개해주면 k제곱 플러스 4k가 되는 거고요. 얘 정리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플러스 4 앞으로 빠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자, 요거 외웠겠지? 385. 4배에 자, 요거 외웠죠? 하도 많이 했으니까 55 되겠네. 385에다가 44 곱하기 55 하면 220일 거고 더해주면 5, 0, 1 올라가면 605. 자, 25번 최대 빈출 왕 중요하대. 그럼 해보자. 자, 역시나 앞에 거 2, 3, 4, 5. 요거 일반항. 얘 등차 수열이죠? 첫째 항이 2고 공차가 1짜리인. 그럼 요 앞에 있는 걸 제가 등차 수열 사주면 얘는 n 플러스 1이라고 두면 되겠네. 그럼 뒤에 거 해볼게요. 얘가 6, 8, 10, 12. 얘 지금 얼마만 커지고 있어? 2씩 커지고 있고 얘도 지금 2씩 커지고 있죠. 그럼 첫째 항이 2고, 아니, 첫째 항이 6이고 공차가 2니까 2n 플러스 4라고 놓으면 딱 떨어지겠네. 그럼 여기서 일반항 찾아주면 an은 자, 앞에 게 n 플러스 1이었고 뒤에 게 2n 플러스 4였어. 전개해주면 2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4 이렇게 놔볼게. 근데 문제에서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해보자. 시그마 k는 1부터 몇 개 더하는 거죠? 얘가 요만큼이 원래 n 플러스 1인데 걔가 10 나온 거니까 n이 몇 개? 9개까지 더하는 거고 그때 ak다. 이렇게 파악해 주셔야 돼요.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ak 대신에 2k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4. 그럼 2 앞으로 빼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k제곱 더하기 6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k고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4다. 요 계산만 안 나가면 답 나오겠지? 그럼 2에다가 얘가 6분의 9 더하기 10 더하기 9, 18, 19 플러스 6분의 2 곱하기 9 곱하기 10 플러스 4가 몇 개? 4가 9개 있다. 요거만 계산해 볼게.
그러면은 하기 싫은데 어쨌든 6, 9하고 10이 이렇게 있죠? 9하고 10으로 묶어주면 이렇게 하면 3이고 3분의 19, 그러면 3이니까 플러스 3 더하기 4 곱하기 9 정도 있고요. 얘가 3분의 9니까 3분의 19 더하기 9라서 3분의 28 되겠네. 3분의 28. 줘가지고 3분의 28. 뭐 별 도움이 안 되네. 3으로 약분해주면 3이고 그 다음 묶을 만한 게 없네. 그럼 30 곱하기 28 플러스 36인 거니까 그냥 할게요. 30 0, 8, 3, 24, 2, 3, 1, 6, 84, 36 더하면 876. 그래서 정답은 876. 26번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보시면 얘는 1제곱, 2제곱, 3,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점점점 가서 내가 a n번째 항을 찾는다면 앞에 있는 것만 봤을 때는 n의 3승이라고 놔도 무방하고, 자, 그 다음 빼기, 자, 3, 7, 11의 일반항 찾아야 돼. 3, 7, 11 일반항은 공차가 4니까 일단 4n이고요. 그쵸? 4씩 커지고 있지 지금. 4고 첫째 항이 3인 거니까 마이너스 1 놔보면 되겠네. 그럼 여기다가 4n 마이너스 이렇게 놔주고 정리해주면 n 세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1 이렇게 몇 개 더할 거야? 1부터 10까지 넣었으니까 10번째 항인 거죠? 그럼 정리해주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저 ak 더할 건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자 ak가 k 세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이렇게 생긴 겁니다. 앞에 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세제곱 마이너스 4 앞으로 빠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1 이렇게. 얘는 공식 있죠? 2분의 10에 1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10 곱하기 11 플러스 얘는 1이 10개 있으니까 10이다까지 해주고 얘가 55제곱이야. 약분해주면 55의 제곱 빼기 요거 빼주면 2에다가 얘는 220 플러스 10 되겠네. 55 곱하기 55 해주시면 요거만 하면 되니까 5, 5, 25, 5, 1은 5, 아니, 5, 5, 25, 25 해주면 275 똑같이 275 떨어질 거고 5, 2, 1 올라가면 3, 3025 되겠네. 그럼 얘는 3025에서 얼마 빼는 거야? 210 빼는 거죠? 그럼 210을 빼주면 5, 그래서 이거 빼주면 5고 빼주면 1 되고요. 9에서 2 빼는 거니까 7이고 2. 그럼 2715 되겠네. 정답은 2715. 아, 답이 없어. 2815인가 보다. 어쨌든 3025에서 210을 다시 빼볼게. 이거 빼보면 5고 요거 빼면 1이고, 아 그렇네요. 2815네요. 죽을 뻔했네. 그지? 다시 쓸 뻔했어. 27번 다음 수열의 합을 구하면, 자, 얘도 이제 똑같이 구간 쪼개서 가볼게. 1, 2, 3, AN 이렇게 되지. 그럼 AN이란 수열은 맨 앞에 뭐가 붙어? 그냥 n이 붙으면 돼. 그쵸? 그럼 뒤에 있는 거 n, n-1, n-2. 얘는 첫째 항이 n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1짜리인 거야. 그럼 일반항 찾아주면 마이너스 n, 아, 이거 어떻게 쓰라고 되지? 마이너스 k로 가자. 이거 헷갈리니까. k번째 항으로 바꿔볼게. 자, a k번째 항은 앞에가 1, 2, 3에서 어디까지? k까지 가는 거니까 n까지 가는 거니까 k라고 둘게요. 요 뒤에 있는 여기 친구 짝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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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는 첫째 항이 n이고 공차가 얼마짜리? 공차가 마이너스 1짜리인 거야. 그럼 일반항 찾아주면, 일반항 AK로 쓰지 말게. BK라는 일반항 찾아주면 마이너스 K. 그쵸? 1 넣었을 때 n 나와야 돼. 그럼 플러스 1 마이너스 n 이렇게 생겼겠네. 그래서 여기다 적을 때 어떻게 쓴다고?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n 이렇게 써볼게. 자, 여기다 k 대신에 1 넣어볼게요. 자, n은 숫자입니다. K 대신 1 넣어보면 마이너스 n이고, 지금 저거 잘못했네요. 플러스 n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다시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n 플러스 1 마이너스 k 이렇게 써볼게. 자, 그럼 난 여기다 k 대신 1 넣어주면 n이 맞고, k 대신 2 넣어주면 n 마이너스 1 맞고, k 대신 3 넣어주면 n 마이너스 2 맞고, 맞게 찾은 거야. 요게 ak. 그럼 ak 정리해주면 ak는 전개해봤을 때 n 플러스 1 k 마이너스 k 제곱이고, 자, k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n은 지금 상수라서 그래요. 상수. 문제에서 물어본 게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더할 건데 저는 ak 더할 거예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대신에 n 플러스 1 k 빼기 k 제곱 넣을 거예요. n 플러스 1 무조건 상수야. k 입장에서, 시그마 입장에서 k만 변수니까. 그럼 n 플러스 1 빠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되고요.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정리해볼게. 자, n 플러스 1 원래 있었고, 자, 요만큼 공식 쓰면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다 잡아주시고요. 요 공식 쓰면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다. 여기까지. 자리가 너무 없어서 요거 다 지우고 위로 가져갈게. 네, 지금 요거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계산 마저 이어가서 해볼게요. 그럼 여기 지금 n하고 n 플러스 1로 묶을 수 있거든. n하고 n 플러스 1로 묶어주면 n하고 n 플러스 1, n하고 n 플러스 1. 그럼 2분의 n 플러스 1이랑 빼기 6분의 2n 플러스 1 있죠? 이거 통분해 볼게요. n하고 n 플러스 1 있었고 이 친구를 6으로 통분해주면 3n 플러스 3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요렇게 없어지면 n 남고 없어지면 2 남겠네. 2 요렇게 정리해주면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그 다음 n 플러스 2다. 이렇게 정리된 게 어디 있어? 1번 이렇게 있겠네. 이 문제 많이 어려웠으니까 꼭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면서 이해 안 되면 꼭 다시 선생님한테 물어봐 주세요.